오늘 이렇게 이게 우리 동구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음.
저희 그 동구에 네 가지 비전이 있습니다.
네,
여기 이제 우리 보시면은 우리 동구의 배지거든요.
네, 네.
이것이 이제 바로 이게 그 일자를 네 개를 조합한 바람개비 모양인데, 예, 일자 네 가지가 바로 이게 그 하나는 관광 1번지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복지 1번지, 세 번째는 도시혁신 1번지, 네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안전 1번지, 이렇게 이제 그 네 가지 비전을 갖고 있는데, 그 중에서 이제 그 지금 대전 역세권이 대전역과 경부선이 이게 만들어진 지가 116년 됐거든요.
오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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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네, 네, 음, 네네,
116년 이래로 이번에 이제 그 천지 개벽할 정도의 최대의 역사를 이제 새로 쓰게 됐습니다.
네, 네네, 음, 네,
그야말로 앞으로 이제 4, 5년 동안에 대전 역세권에 무려 2조 3,200억을 투입해서
네, 네네,
그동안에 이게 그 전국 특광시에서 가장 역세권 중에서 허름했는데, 여기는 이제 쪽방촌 전체 이게 그 개조 사업으로 한 1,400세대 아파트가 들어서고, 복합 2구역이라고 하는데 거기가 이게 그동안에 12년 동안 답보 상태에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물꼬를 터서 거기도 이게 그 백화점, 호텔, 컨벤션센터, 영화관이 들어오면서 최대 69층짜리 아파트를 비롯해서 복합 환승센터가 생기고 그 옆으로 해서 SK하고 대림에서 아파트를 2000세대, 그래서 도합 역세권 내에 4개 단지 아파트에 4,500세대가 이제 들어서고, 그래서 이제 그 일대가 이게 그 주거 환경이 완전히 이제 그 바뀌게 되면서 철도공사와 철도공단 그 옆으로 해서 혁신도시가 지정돼서 공공기관들이 앞으로 빼곡히 들어오게 됩니다.
네, 음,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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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, 네, 네,
아울러서 이제 그 엊그제 이렇게 정말 이게 좋은 일 이게 그 많이 이제 그 되면서 엊그제 다시 이제 또 국토부에서 전국에서 이제 그 5번째 그 도시로 선정이 된 우리 이제 그 도심 융복합 그 특구로 이번에 이제 지정이 됐죠.
네네, 예, 아우, 네, 네네,
그래서 이제 이 공공기관이 들어오는 혁신도시라고 하는 것과 또 하나 이제 그 이런 융복합 특구가 지정돼 가지고 이렇게 해서 지식산업센터라든지 어떤 이게 그 마이스 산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이제 그 고밀도 산업으로 이제 거기에 이제 그 들어오게 돼 있어요.
음, 네, 네,
그래서 이제 그 대전 역세권 92만 이게 그 평방미터 이 안에 그냥 빼곡하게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, 도시혁신에 아주 정말 이게 그 최고 경지에 이제 오르게 된 거죠.
음, 네, 네,
거기에다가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그 전국에서 가장 공영개발 방식의 주거환경 개선을 이게 했는데 한 20군데를 해왔어요.
네네. 네.
전국에서 가장 많이 이제 해왔는데 4군데 남겨놓고 다 이제 완전 중단됐다가 민선 7기 들어서 이 4군데도 다 물꼬 텄습니다.
네네.
천동 3구역, 그 다음에 대동 2구역, 그리고 구성 2구역, 소재구역 이렇게 해서 전국에서 이 달동네 없애기를 제일 이제 그 공영개발 방식으로 마무리를 짓게 돼서 아주 그 도시혁신이 아주 잘 됐고, 세 번째는 이런 역세권 개발과 민영개발까지 잘 이제 공영개발까지 잘 되다 보니까 민영개발도 활성화돼 가지고 공영 민영이 그 합쳐서 무려 이게 45군데 지금 공동주택을 짓는다든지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한다든지 이런 식의 이제 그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.
음, 네네. 네. 네네.
그래서 대전에서 가장 도시혁신이 활발한 그 지역이 됐죠.
네네. 네.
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지금 동구의 오복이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게 이제 바로 이제 그 3개의 복이고 나머지 2개의 복은 대전의료원, 요즘에 감염병이 이제 심한데 대전의료원이 이제 그 예타 면제로 이제 확정이 됐다는 거.
네네. 네네. 네. 예네. 네. 네네.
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동안에 이제 한 십수년 동안 그동안 빚더미에 이제 그 쌓여 있었는데 이것을 작년 말까지 2년을 땡겨서 다 이게 그 채무를 갚았습니다.
음, 네네.
그래서 이제 채무 제로의 해를 이게 그 만난 거. 이렇게 해서 우리 오복, 동구의 오복이라고 이게 그 얘기를 하는데, 이런 오복 중에서 이거 보면은 아까 말씀하셨던 이게 그 도시혁신이 대전 역세권을 이렇게 그 중심으로 해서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고, 그런데 이제 그 혁신적인 이게 도시만 이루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이제 그 관광 1번지, 도시혁신 1번지라고 했는데 관광 여기에서도 이게 그 지금 대전을 대표할 만한 우리 관광 1번지가 되고 있죠.
네. 네. 네네. 네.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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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대청호 여기에는 그동안에 이게 그 2년 반 동안 무려 한 100억 정도를 이게 그 투입을 해서 힐링 코스로 이게 데크로드를 쭉 놓고, 그리고 자동차 주차 공간을 한 400면을 이게 그 놓고, 공중화장실을 한 5곳을 이게 만들고, 그리고 자연 생태관 수변공원 쪽에는 25억을 들여서 이 미로공원까지 또 설치를 다 이게 그 했죠.
예네. 네. 네네. 네. 네. 네.
그리고 효평분교 있는 곳은 역시 마찬가지로 16억을 들여서 이제 올 6월에 이제 개장을 하게 됐습니다만, 전국에서 이게 그 자연 생태 체험학습장으로서 아주 유니크한 시설을 거기에 이제 그 만들어서 아주 전국에서 체험학습하는데 아주 정말 많은 이게 그 청소년들이 찾을 수 있는 그런 이제 도량으로 이게 그 만들게 되는데, 이렇게 이제 그 대청호반 그리고 식장산에 이제 그 역시 마찬가지로 그동안에 이제 유원지 형식으로 이제 만들었던 것을 역시 이제 그 생태 체험원으로 이제 잘 지금 조성을 하고 있거든요.
네네. 음. 네. 네. 아, 네. 네네.
그래서 대청호, 식장산, 만인산 그 사이에 이제 그 상수원 산림욕장, 오토 캠핑장이 있는데 여기 이제 그 관광 휴양벨트화 이게 시켰는데 여기가 이제 그 지금 요즘 코로나 이게 전국 속에서 한국관광공사에서 꼽는 코로나 시대의 언택트 관광지 전국 100선 중에서 4군데가 바로 우리 동구에 지금 열거한 곳입니다.
만인산업. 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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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제 거기다 이제 그 대전 역세권 같은 데는 도시 혁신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철도관사촌, 요새 카페촌 유명해졌는데 1년에 한 60, 70만 명이 다녀가시는데 여기는 100년 된 근대 건축 공간이 자리하고 있어가지고 요즘 이게 본다고 한다면은 대전역에서 내려서 5분 이내의 거리에 이렇게 이게 100년 된 근대 건축 공간이 있다는 것.
네. 네, 맞습니다. 네네. 네.
이게 가장 이게 그 초현대식 앞으로 이게 빼곡히 들어설 건축 공간과 근대 건축 공간 100년의 이게 그 어떤 시차를 두고서 같이 어우러지는 특이한 이게 그 공간이 이제 새로 생기는 거죠.
네. 네네.
이제 이런 것도 이제 그 아주 묘미가 있고, 아울러서 이제 그 대동 하늘공원 같은 데도 이제 한국관광공사에서 잠재형 강소 관광지 5선 중에 하나로 이게 꼽았는데, 요것도 이제 그 바로 이제 대전역 근처에 이제 그 있다 보니까 앞으로 이게 그 즐겨 찾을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언택트 관광지가 이제 그 되고 있고요.
네. 네. 네.
지금 이제 그 산내 골령골 같은 데는 우리 지금 71년 됐습니다만 한국 전쟁 당시에 민간인 최대 이제 희생 지역이죠.
음, 네.
거기를 이제 그 지금 세계적인 명품 평화공원을 이렇게 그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냥 우리끼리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국제 설계 공모까지 해가지고 당첨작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에서 이제 그 설계를 잘 만들어 가지고 세계적인 명품 평화, 인권, 생명의 공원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.
음,
그래서 2024년이면은 아마 이게 그 한국전쟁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이게 그 명품 평화공원이 이제 그 완성이 되게 되면은 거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제주도에 있는 4.3 평화공원이 꼭 둘러봐야 할 곳처럼 여기가 이제 그 마지막으로 집대성 될 때이기 때문에 더 이제 멋진 공원이 조성될 겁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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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산내 쪽에는 역시 마찬가지로 또 이사동의 민속문화마을, 여기는 또 500년 된 이런 이게 그 조선조 때 우리 이제 그 옛날 이게 민습 중에서 관혼상제 중에서 관례 혼례 빼놓고 장례 문화와 제례 문화의 한국형 원형이 그대로 살아있는 데가 바로 이게 동구의 산내 이사동입니다.
네.
그래서 민속문화마을을 거기에 만들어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 대전하면은 국토의 중간이다 보니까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전쟁이 일어날 때마다 파괴됐다 새로 만들어지고 또 파괴됐다 새로 만들어지고 항상 신흥 도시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, 여기에 이제 그 한국 전쟁 당시에 그런 얼이 남아있는 그런 이제 그 유적이 남아있는 곳이 있고, 이제 산내 골령골이라든지 대동 하늘공원이라든지 또는 이게 그 일제 때 그런 이게 그 건축 공간인 대전 역세권의 철도 관사촌이라든지 또는 이게 그 윌리엄 딘 장군을 구하기 위해서 희생한 철도 영웅들, 고 김지연 기관사, 현재현 기관사, 홍남호 기관사를 비롯한 287인의 그런 이게 그 철도 순직자들, 이분들에 대한 이게 그 얼을 기리기 위한 그런 이제 그 역세권 안에 또 역사공원을 만들어서 그러한 이게 그 대전 전투가 과연 무엇이었는가, 대전 전투에 대한 이게 그 대전 시민들이 꼭 알아야 할 그런 한국 전쟁사 내에 이게 그 하나의 편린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이제 거기다 이제 그 전시할 수도 있고, 아까 말씀드린 이제 그 우암 사족공원 또는 이제 그 송자 고택을 중심으로 한 공원, 그리고 이제 그 산내 이사동의 민속문화마을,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조선조 때부터 이제 또 이어왔던 거고, 박팽년 선생님 같은 그런 이게 그 충신 유호지도 있고, 김정 선생 유호지도 있고, 동구는 상당히 그런 역사 문화 자원과 자연 생태 자원 이 두 가지 축을 중심으로 한 관광의 그 1번지로서의 손색이 없는 그런 이게 그 지역이죠.
네. 음, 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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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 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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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어, 네. 네. 음, 음,
그래서 도시혁신, 역세권을 비롯한 이게 그 도시혁신과 관광 자원을 이게 그 축으로 하는 이런 이게 그 두 가지가 잘 어우러져 가지고 최고의 이게 그 묘미가 있는 이게 그 도시로 앞으로 거듭날 것입니다.
음, 어, 어, 동구라면은 좀 대전에서 제일 가난한 구라고 생각하고 있었잖아요.
예,
뭐 쪽방촌이라고 많이들 하죠.
예,
근데 지금 앞으로는 동구가 이제는 대전을 중심되지 않나, 대전이 중심되지 않나.
그렇죠.
예. 그리고 제가 뭐 어느 기사에서 들었는데 그 동구 지역 주민들이 하나 봐라 하나 봐라 두고 봐라 <laughs> 아주 뭐야 하나 봐라 하나 봐라 대나 봐라 대나 봐라 그렇게 말들을
예, 음,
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대로 지금 그 구청장님께서는 이렇게 생각해요.
예,
너네들 두고 봐라 두고 봐라. <laughs> 어? 다 이제 혁신 이루어졌잖아요. 앞으로 이제 그 더 이제 추진돼가지고 되면은 정말 우리 뭐 대전 지역을 아마 동구에서 정말 먹여 살리지 않나.
음, 음,
지금 뭐 우리나라를 먹여 살린 것은 삼성이라고 그러잖아요.
네,
지금 또 그 삼성보다도 인천을 인천 송도가 대한민국을 바이오 벤처 기업으로 통해서 먹여 살린다고 늘 하더라고요.
음,
근데 아마 대전 동구가 그렇지 않나 싶어요. 그리고
음,
대청호 지금 슬픈 연가로 해서 그쪽으로 지금 관광 특구 지역을 많이 그래도 해놓으셨던데
예.
혹시 제 그 탑정 저수지 같은 경우에 좀 출렁다리가 돼 있더라고요.
출렁다리를 만들었죠.
예, 근데 동구 대청호 같은 경우는 청주가 있고 옥천 있죠?
예. 음,
그리고 지금 식수원 지역이잖아요.
예.
근데 거기도 어떻게 뭐 출렁다리를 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거는 계획은 없으신지요?
아, 사실 이게 그 논산시에서 만든 탑정저수지나
네,
지금 예당저수지에 있는 출렁다리나 그 전국적으로 이제 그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만 거기는 이제 일반 저수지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가능했는데 이 대청호는 이게 그 상수원이거든요.
네네. 네, 그렇죠. 예, 예, 예,
우리가 먹는 식수원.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거기에 이제 그런 관광 어떤 게 그 목적의 어떤 시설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
음, 예, 예, 그런 것,
그래서 이제 그 사실 그것 때문에 민선 7기 들어서 2년 반 전에 민선 7기 들어서자마자 이게 그 전국 시도지사 시군구청장이 화상회의를 해서 국무총리 주재로 관계 장관들 이제 배석시키고 그렇게 이제 그 전국의 단체장들 전체 이제 회의를 했는데 그때 이제 그 회의 이름이 바로 국가관광전략회의였어요.
네, 네, 예, 네, 네, 네,
그 국가관광전략회의라는 것이 왜 필요한가? 그동안에 우리 대한민국이 지정학적으로 보면은 삼면이 바다로 이게 그 둘러싸여 있는데 이러한 이게 지리적 여건을 이게 잘 살린다고 한다면은 첫째, 장보고 장군의 후예답게 조선술이 발달했고, 그 다음에 둘째, 무역업이 발달하고, 세 번째, 이렇게 좋은 이게 그 미항들을 잘 이게 그 개발해서 관광업이 발달됐어야 하는데 사실은 이제 그 어찌 보면 한국전쟁 이후에 너무 그냥 막 그 허리띠 졸라매고서 관광하면은 노는 문화다, 돈 쓰는 문화다, 이게 싶어가지고 사실 못하게 이제 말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관광산업에 대해서는 이게 그 사실 어찌 보면은 상당히 연륜이 짧습니다.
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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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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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
오히려 이게 그 뒤늦게 출발한 지금 중국이 자본주의 돈 맛을 알아가지고 이제는
음,
공산주의에서 자본주의로 이게 그 넘어오면서 지금 중국이 엄청날 정도로 제조 산업을 이게 그 많이 육성을 하다가 미세먼지니 각종 이게 그 제재난이 많으니까 가만히 착안하니까 우리 중국이 땅덩어리가 엄청 넓고 역사가 오래되고 하니까 이러한 이게 그 두 가지 축을 중심으로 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두 가지 축을 중심으로 해서 관광산업의 최대 역주를 지금 하고 있었거든요.
음, 음, 네, 네,
마찬가지로 우리 대한민국의 영토는 작지만 이 정말 아름다운 이게 그 이 지금 지정학적인 이런 이게 그 한반도 유형을 이게 그 생각하고 도서지방을 생각한다고 한다면은 관광산업이 그 정말 이게 그 필요한 건데 그걸 너무 이게 그동안에 등한시해 왔는데 어쨌든 민선 7기 들어서 이제 그 국무총리 주재로 국가관광전략회의를 할 때 그때 이제 그 논의됐던 내용 중에서 섬을 끼고 있다든지 또는 이게 그 어떻든 해안 내에 있는 그런 이게 그 도시들, 뭐 제주도는 물론이고 뭐 부산 이게 그 인천 아까 또는 이게 그 송도, 목포, 여수 할 것 없이 이런 이게 그 도서지방을 이게 그 낀 이게 그 지방 정부는 자생적으로 이게 그 관광산업이 잘 발달됐고 특히나 이제 거기에 연륙교 같은 것을 많이 이제 그 놓게 됐고 이렇게 됐는데 내륙에 위치한 이게 그 지방 정부들, 다시 말해서 이제 그 대전이라든지 충청북도라든지 이런 데는 사실 내륙에 있으면서 물가에 있다고 하는 것은 아주 규제에 엄청나게 묶여있는 이게 대청호밖에 없거든요.
음, 네, 네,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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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규제에 너무 묶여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게 그 바닷가처럼 그렇게 이용을 못해요.
네, 좀 식수 때문에, 네, 네, 실등, 네,
연륙교를 놓을 수도 없고 뭐 출렁다리를 놓을 수도 없고 저희도 이제 시도를 이게 그 해보고 있습니다만 상당히 그 난항이 계속되고 있어요.
네, 네,
규제가 많아서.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이제 세상에서 가장 긴 벚꽃길, 여기 이제 그 축제도 이게 그 이제 재작년에 처음으로 26.6km에 달하는 정말 이게 그 아름다운 벚꽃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그런 걸 안 했기 때문에 그런 새로운 가치를 찾아서 이제 하고, 거기가 이제 5구간 쪽이에요.
네, 음, 네, 네, 너무 아름답습니다. 그죠? 네, 네, 네,
대충 500리길 중에서 4구간과 5구간이 가장 아름다운데 지금 이제 그 말씀드린 오동선 방아실 가는 길, 거기가 5구간이고 그쪽으로 해서 이제 쭉 청남대까지 가는 데가 이제 벚꽃길이 26.6km나 되는 아주 아름다운 길이고, 그 다음에 4구간은 추동선 추동 쪽으로 가는 길, 아까 말씀하신 이제 그 슬픈 연가를 비롯해서 무려 영화 드라마를 한 장소에서 6편을 찍은 데는 전국에서 그 아주 극히 드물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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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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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이렇게 아름다운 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을 한 번도 부각 선양을 안 했죠. 이게.
네,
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관광 1번지를 이게 그 비전으로 내세우면서 그런 곳을 명상 정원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이게 그 너무 단장을 이게 잘 해놓고 하다 보니까 아주 엄청나게 많은 그 외래 방문객이 그 모이고 이제 할 정도가 되는데, 이렇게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해서 한 100억 정도를 이게 그 투자를 해가면서 올해도 이제 그 그쪽에서 이제 관동미려 쪽으로 네, 그 방향으로 이제 그 주차장 공간하고 또 이제 그 데크로드까지 해가지고 한 10억 정도로 또 이게 그 투입을 할 겁니다.
음, 네, 예, 네, 네. 네. 예. 아, 올해요.
예, 예.
네.
다만 아쉬운 것이 아까 그 질문하신 것처럼 그런 이제 그 탑정저수지 출렁다리 같은 이런 것은 저수지하고 이런 이게 상수원 보호구역하고 이게 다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좀 어렵다.
네. 음. 예, 상습 예. 그리고 청주하고 옥천 그쪽하고 같이 연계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힘든 부분일 거라고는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.
예, 예.
근데 제가 며칠 전에 그 슬픈 연가, 거기를 제가 다녀왔습니다.
그렇죠. 음,
거기 참 잘 돼 있더라고요.
음,
근데 좀 더 이제 그 주변 쪽으로 대전 오는 쪽으로 해서 또 그 댐 쪽으로 그 가면은 그 뭐야 대덕구로 들어가잖아. 그죠? 그쪽은 대덕구고 이쪽 옥천 쪽으로 파암동 그쪽으로 또 활성화하고 이제 뭐 지족선하고 해서 식당선하고 좀 연결해서 하면 많은 관광들이 전국에서 전 국민들이 좀 몰려들지 않을까.
음, 음, 음,
아마 테마공원을 좀 멋있게 해서 그런 아쉬움이 예, 좀 있어요.
음. 그래서 이제 그때 국무총리 그 주재로 이제 국가관광전략회의 할 때도
네네.
일반 바닷가처럼 거기는 이제 규제가 없다 보니까 뭐 연육교를 무수히 놓고 그렇게 해서 관광객을 이렇게 계속 유치를 하는데 이게 대청호는 정말 이게 다른 지역보다도 더 많은 그 내륙 호수보다도 더 많은 이게 그 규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좀 규제를 이게 그 조금 완화를 시켜달라 그런 이제 그 요청까지 한 적이 있었습니다.
음, 음, 네. 음, 음,
그런데도 쉽지가 않아요, 이게.
네.
하지만 우리는 이런 의지는 있어요. 그동안에 만약에 그 대청호가 만들어진 지가 지금 나이가 41살이거든요.
네.
41년 됐는데 이 대청호가 만약에 그동안에 규제가 없이 난개발이 됐다고 한다면 또 너무나 지저분했을 거예요, 아마.
아, 아, 그렇겠죠.
네, 이렇게 아름다운 것을 그나마 이게 그 좀 어느 정도 규제가 있기 때문에 보존이 잘 됐는데 이제 그 지역의 원주민들이 이제 그 생업을 위해 좀 도울 수 있고 또 식당을 한다 하더라도 이게 30평 미만으로만 이게 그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일정한 한계가 있잖아요, 이게.
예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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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그 근처에는 이게 그 뭐 일반 숙박시설은 물론이고 민박조차도 허용을 안 해요, 이게.
네.
그러니까 이제 그 거기에 원주민들이 자식들 다 키워서 이제 그 외부에 이제 그 나가 이게 그 사는 동안에 이제 집을 잘 이게 그 내부 수리를 잘해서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 민박을 해서 조금 생업에 도움을 받을 수도 있어야 하는데, 오히려 이게 그런 민박 같은 것은 오폐수 이게 빠져나가는 걸로 봐서는 사실 일반 식당보다도 덜 하잖아요.
음, 음, 네, 네, 네,
그렇기 때문에 그런 규제는 이제 좀 풀어줘야 할 때가 되지 않았는가.
음,
이제 그래서 이제 시대 변화에 따라서 조금 이제 여유롭게, 그리고 무조건 이게 관광을 이게 배제시킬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이게 끌어들여서 사람들이 그 아름다운 전경을 보고 또 이것이 우리가 먹는 귀중한 식수원이라는 것을 인식을 하게끔 해서 더 상수원에 대한 이게 소중함도 이게 가치도 이게 깨닫게 하는 것이 좋지, 무조건 못 오게만 말리고 아무 시설도 못하게 하는 것은 능사가 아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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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관광거리는 만들어주면서 생업도 이게 도와주면서 상수원은 상수원대로 보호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겠다는 얘기죠.
음, 네, 음, 네, 아,
저희는 단적으로 아주 이게 단순하게 이제 표현해서 우리 지역에는 식장산과 대청호를 일컬을 때 식장산은 밥그릇, 대청호는 국그릇이라고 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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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밥그릇하고 국그릇만 있으면은 먹거리는 충족이 되잖아요.
예, 그렇죠.
근데 왜 이게 밥그릇이라고 하냐면은 식장산 어원 자체가 밥식자에다가 이게 감출장자, 그러니까 식량을 무진장에 저장해 놓은 곳.
아, 네, 음, 네, 네,
실제 이 백제시대 때 그런 내력이 있었고, 그리고 거기에 전설에도 식기산이라는
네, 네,
효자가 이게 그 부모님을, 어머님을 이게 홀어머님을 이렇게 봉양하기 위해서 애를 썼는데, 아이 때문에 이제 걸림돌이 되니까 아이를 이제 몰래 잘 때 산속에 묻으려고 했더니 대신 거기서 식기가 나와서 아이를 묻지 않고 그 식기를 가져와서 그 안에 쌀을 한 톨 넣으니까 항상 가득 차고, 돈을 넣으면 돈이 가득 차고, 이래서 이제 그 식기산이라는 것이 어머니를 잘 봉양하고 그 식기가 그 지금 식장산 어딘가에 묻혀 있다.
음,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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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네, 예,
그래서 식기산이라는 이제 전설이 있는데, 예, 그런 이게 뭐 효성의 그런 이제 상징이기도 하지만 실제 이게 백제 신라 간의 그 전쟁 때 거기다 이게 그 많은 식량을 이게 그 저장했던 곳이기 때문에, 그래서 우리의 밥그릇이고 식장산은 대청호는 역시 물이고 또 이제 그 물그릇이든 국그릇이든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, 여기.
네. 어, 그래요. 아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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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 음, 음. 네, 지금은 황인호 동구청께서 지금 동구에 많은 일을 하셨잖아요.
예,
또 열심히 뛰셨고 정말 20대 청년 못지않게 뛰셨잖아요.
예,
저도 그 모습을 보고 구청장처럼 열심히 뛰어야 되겠다 해서 저가 지금 청바지를 사서 입고 열심히 지금 뛰고 있습니다.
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우리 이렇게 식장산, 뭐 대청호 주변에 계족산 많은 야산이 있고, 백제 때부터 있었던 산성들이 쭉 있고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1400년 전 그 산성들, 그 야산들, 그리고 이제 그 식장산, 만인산까지 연결되는 이러한 이게 그 좋은 산세들을 잘 보호하기 위해서 안전 1번지가 돼야 한다는 것은 산불서부터 재난재해 같은 것을 우리가 선제적으로 막아야 한다는 얘기죠.
네. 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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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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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.
거기에 이게 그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이렇게 말씀 하나하나 해주셔가지고 또 동구에 대해서 또 저희가 또 더 자세히 알게 되어 있고 또 앞으로 또 이제 그 혁신도시 예, 계획과 또 대청호와 식장산 말씀 참 잘 들었습니다.
네. 네.
앞으로 그 계획을 가지고 또 열심히 뛰실 것을 믿고 저희들은 뒤에서 묵묵히 지켜보고 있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